안녕하세요. 정음아빠TV의 정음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이제 곱셈 말고요, 좀 어린아이들이 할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조금 덧셈이 조금 잘 되는 7살이나 이제 일반적인 8살 아이들이 이제 주로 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방법은 10 만들고 더하기고요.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를 연습할 겁니다. 자, 그런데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인데요. 받아 올림이 생기는 덧셈이에요. 요때 이제 조금 좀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자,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10 만들고 더하기 방법 이렇게 돼 있죠? 받아 올림 되는 이제 덧셈 중에 앞자리의 수가 1의 자리가 좀 큰 수가 나오는 경우에 덧셈이 있어요. 요럴 때는 뒷수에 있는 1의 자리에서 앞수로 짝꿍을 채워줍니다. 그래서 몇십 이렇게 만들고요. 남은 수를 더하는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에요. 네. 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 덧셈을 하는 가장 간단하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덧셈은 받아 올림 덧셈이 아니에요. 받아 올림 덧셈이 아니라 제일 기본적인 덧셈은요, 10의 자리, 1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요 수를 다 더하는 거잖아요. 10의 자리는 10의 자리끼리, 그 다음에 1의 자리는 1의 자리끼리 요렇게 더해서 다시 한번 더해주는 자릿수 덧셈, 요거를 학교에서는 가르고 모으기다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요 덧셈 방법이 가장 기본이에요. 네. 받아 올림 덧셈보다 그 덧셈 방법을 먼저 가르치셔야 됩니다. 반드시. 왜냐면요, 아이들이 수를 전문적으로 잘 쪼개고 결합하고, 제가 덧셈의 교환 법칙을 아주 강조를 많이 합니다. 곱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쪼개고 붙이는 방법. 결국엔 덧셈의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자리를 바꾼 다음에 10자리는 10자리끼리 더하고 1의 자리는 1의 자리끼리 더하는 방법 해서 다시 한번 더하는 방법으로 하는 덧셈이 수관념을 제대로 잡는 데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네, 받아 올림 덧셈보다 먼저 가르치셔야 됩니다. 받아 올림이 있더라도 먼저 가르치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요. 자, 연습 문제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제일 위에 뭐가 나와 있나요? 19 더하기 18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10, 10, 20. 9 더하기 8은 17. 20하고 17하고 더해서 37 만드는 요 방법을 제일 먼저 가르치셔야 돼요. 이제 그 다음에 받아 올림 덧셈을 가르쳐도 상관은 없어요. 자, 한 세 번째쯤에 요 방법을 가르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앞수를 보니까 19잖아요. 9, 9. 9는 10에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뒤에 있는 수에서 이 9를 10으로 만들어 버려요. 네.
9니까 짝꿍 얼마를 주면 돼요? 1만 주면 되죠? 그래서 1을 줘서 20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러면 앞에 이제 20이 됐고요. 자, 18이었는데 앞에 있는 수에게 1을 줬어요. 18, 8, 8이었는데 하나를 줬으니까 7이 되겠네. 앞에 수는 20 만들어주고 나는 17이 됐네. 20하고 17 있으면 37이네. 자, 요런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바로 10 만들고 더하기 덧셈 방법이에요. 네, 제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방법은 자릿수 덧셈이라고 그랬어요. 가로고 모으기, 각 자릿수끼리 더하고 그 더한 수들을 다시 한번 더해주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수관념을 제대로 잡아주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 그렇게 얘기했고, 두 번째 방법은 받아올림 덧셈으로 가르쳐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1의 자리끼리 더해서 10이 넘어가는 수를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쵸? 다음 자릿수로. 그런 다음에 다음 자릿수끼리 더해가지고 덧셈을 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 방법을 활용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뒤쪽에 좀 큰 수 쪽 나오는 쪽으로 가서 구체적으로 한번 같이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페이지로 왔는데요. 6페이지는 색깔을 다 뺐습니다. 학습이 제대로 잘 됐고 잘 연상이 되고 잘 이해가 되는 아이들은 굳이 색깔을 매번 넣을 필요는 없고요. 그때는 되도록이면 색깔을 좀 빼서 그렇게 해서 학습지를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몇 개의 문제 같이 한번 해서 아이들 덧셈 다른 방법으로 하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4 더하기 57이잖아요. 자, 일단 84를 씁니다. 자, 근데 1의 자리를 봅니다. 오, 4네요. 4의 짝꿍은 6이죠? 6을 줍니다. 누가 주냐면 뒤에 있는 57에서 6을 채워줘요. 자, 그러면 남은 수는 57에서 6을 주니까 7에서 6을 주니까 1이 남겠네요. 자, 그러면 남은 수는 51이 되겠죠? 자, 그럼 앞에 있는 애는 90이 되고요. 뒤에 있는 애는 51이 되는 거예요. 90에다가 51을 더하면 자, 얼마가 되나요? 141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방법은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받아 올림이 있는 덧셈에 쓸 건데요. 그 중에서도 앞에 있는 수의 1의 자리가 크면 클수록 좋아요. 예, 앞에 있는 1의 자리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채우기가 되게 쉬워지죠? 네, 10 만들어 주기가 되게 쉬워요. 자, 그런 방법 때 집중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아래 문제로 가볼게요. 자, 이런 거죠. 87이 있습니다. 자, 87이 있고요. 7의 짝꿍 3을 채워줍니다. 누가 줘요? 뒤에 있는 애가 주죠? 39가 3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럼 36이 남죠? 자, 앞에 있는 애는 90이 됐고요. 예, 남은 애는 36이에요. 90에다 36을 더하면 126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조금 작은 수에도 다 보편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자, 앞에 이제 38이죠? 38을 씁니다. 자, 그리고 8의 짝꿍 2를 줍니다. 누가 줘요?
뒤에 있는 67이 주죠. 67이 2를 주고 나면 65가 남죠. 앞에 있는 애는 40이 됐죠. 그 다음에 65가 있죠. 40하고 60하고 더하면 100이고 5가 있으니까 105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래로 쭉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야, 이런 거 큰 수 나오면 너무 하기가 편해요. 특히 이제 98 더하기 39 이런 거 나오면 너무 좋죠. 네. 왜냐면 이제 98은 100에 굉장히 가깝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98을 쓰고요. 자, 얼마 주면 돼요? 예, 2를 주면 되죠. 2 줍니다. 누가 줘요? 뒤에 있는 39가 줍니다. 자, 그럼 100이 됐죠? 100 주고 나서 남은 게 37이죠. 네, 그렇게 해서 앞에는 100 됐고 뒤에는 37이 나왔으니까 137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앞수가 조금 큰 수고 받아 올림이 될 때, 네, 다양한 덧셈 방법으로 이제 10만들고 더하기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이제 100이 되는 가까운 수에 쓰면은 아주 좋고요. 네, 맨날 이제 똑같은 덧셈 할 때, 지루할 때 이런 방법도 있다 하고 이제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특히 이제 1학년 아이들은 조금 연습을 좀 시키시면 좋습니다. 2학년 되면 다양한 덧셈 방법으로 해서 여러 가지 덧셈 방법 집중적으로 많이 하는데요. 네, 그때 이제 한 가지 덧셈 세 가지 방법으로 해봐라 학교에서 물어봅니다. 선생님이. 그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할 때 이 방법 이제 써서 내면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 덧셈이고요. 10 만들고 더하기 방법, 예, 요 방법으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정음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